어. 퇴근을 하고 이제 치아 미백을 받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늦었습니다. 늦었어. 늦었습니다. 빨리 빨리 가야 합니다. 치과에 왔습니다. 예약 진짜 많아. 저 요즘 유튜브 시작했어요. 유튜브 시작했어요.
음.
그래서 오늘 미백하는 것도 찍어야 돼요. 양치까지 하고 왔고 이제 미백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비슷하세요? 색깔 보이세요? 음, 그쵸.
음, 네네.
본인 치아랑 조금 비슷한 색깔이에요. 이게 조금 어두운 색깔이기도 하고, 본인 치아가 그냥 어두운 것보다는 뭐라고 해야 되지? 조금 초록기가 나면서
아, 초록기가 나면서 그래요?
그래, 네, 조금 아주 약간.
음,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하게 되면은 찌개, 커피, 콜라 뭐 어쨌든 착색되는 것들은 되도록이면 다 조금 적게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네.
그냥 드시게 되면은 이제 본인 유지예요. 이거는 하얘졌다가도 막 그런 걸 드시게 되시면 금방 몇 달 안에라도 다시 돌아오고, 만약에 본인이 그런 걸 조금 피한다 하면은 그거 같은 경우는 조금 적게 좀 길게 유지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네네. 음, 네.
이건 영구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아, 네네. 아, 네네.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카페인 요런 거 들은 것들, 요런 것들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근데 왜 이 살짝 초록기가 있는 치아 같은 경우는 조금 미백이 한 번에 확 밝아지는 그런 효-, 아주 드라마틱한 효과는 보기 조금 힘들어요.
네. 아, 네.
한 번에는. 보통 분들도 한 세 번 하면은 그래도 아, 조금 밝아졌네 라는 그런 느낌만 들 거예요.
아, 얼, 얼마나 밝, 얼마나 밝아진 거예요?
갖다 놔도 돼요. 한 한 단계 정도? 응.
한 단계 정도?
응.
네.